어머니, 오늘 식사는 하셨나요? 따뜻한 밥을 배불리 먹었는데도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은 느낌 혹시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식들 다 키워보내고 남편 뒷바라지도 이제 좀 짐을 덜었는데 왜 내 마음은 자꾸만 허기가 지는 걸까요? 오늘은 평생 밥을 짓느라 고생하신 당신에게 예수님이 차려주시는 세상에서 가장 배부른 밥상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새벽 5시 김권사님은 오늘도 습관처럼 눈을 떴습니다. 이제 누구를 위해 밥을 지을 필요도 없는데 몸은 기억합니다. 30년 넘게 반복된 그 시간을 천천히 부엌으로 나가보았지만 쌀독을 열 이유가 없었습니다. 혼자 먹을 밥은 전기밥솥으로 예약해두면 그만이니까요. 창밖을 보니 이웃집 부엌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누군가는 오늘도 가족을 위해 아침을 준비하고 있겠지요. 젊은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쌀독에 쌀 떨어질까 걱정하며 아등바등 살았던 그 시절 시장 바닥에서 좀 더 싼 배추를 찾아 헤매고 한 푸대기에 1,000원이라도 싸면 무거운 쌀을 이고 지고 집까지 날랐습니다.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버스 한 정거장을 걸어가고 겨울에도 찬물로 설거지하며 가스비를 아꼈습니다. 손은 트고 갈라졌지만 마음만큼은 단단했습니다. 우리 아이들만큼은 배고프지 않게, 우리 가족만큼은 따뜻하게 살게 하겠다는 각오로 버텼습니다. 여보 밥 줘, 엄마 밥 줘 하는 소리가 지겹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쉴 틈 없이 일하고 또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내 삶의 이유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 목소리들이 있어 아침에 일어날 수 있었고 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밥상머리에 둘러앉아 후루룩 국 소리내며 먹는 가족들을 보면 피곤이 싹 가셨습니다. 내가 차린 밥상 앞에 웃는 얼굴들, 그것이 내 인생의 보람이자 행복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들은 하나둘 집을 떠났습니다. 처음엔 서운했습니다. 그렇게 키워놨더니 날개 돋친 듯 떠나가더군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게 자식 키우는 부모의 숙명인 것을. 첫째가 결혼해서 나갈 때, 둘째가 유학 간다고 떠날 때, 막내마저 취직해서 서울로 올라갈 때, 그때마다 빈방 문을 닫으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웃으며 잘 다녀오라고, 건강하게 잘 살라고 손 흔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자식들은 잘 살게 되었습니다. 명절이면 고급 한우 세트를 보내주고 생일이면 백화점 상품권을 보냅니다. 어머니 몸 생각해서 이거 드세요, 이거 좋대요 하며 건강식품도 한 아름 보냅니다. 밥 잘 챙겨 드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아프면 바로 병원 가세요 하며 용돈을 보내주지만 혼자 먹는 진수성찬은 모래알처럼 씹힙니다. 값비싼 한우도 싱싱한 회도 유기농 채소도 혼자 먹으면 그저 배를 채우는 연료일 뿐입니다. 맛도 없고 향기도 없습니다. 그냥 삼키는 것, 그것이 요즘 김권사님의 식사였습니다. 가끔 전화가 옵니다. 어머니 잘 지내세요? 네, 잘 지내지. 뭐 하고 계세요? 그냥 집에 있지. 식사는 하셨어요? 응, 먹었어. 짧은 대화 끝에 전화는 끊깁니다. 자식들도 바쁩니다. 직장 일에, 아이들 돌보는 일에, 각자의 인생에 바쁩니다. 알아요. 다 이해합니다. 나도 그 나이 때 그랬으니까. 하지만 전화를 끊고 나면 더 큰 적막이 밀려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거실에 나와 앉았습니다. 텅 빈 식탁을 바라보다 문득 눈물이 났습니다. 왜 우는지도 모르겠는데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냥 흘렀습니다. 주체할 수 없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나 잘 산 걸까? 앞으로 남은 인생은 무엇으로 채워야 하나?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쁘고 남편은 골프와 친구 만나기에 바쁘고 나는 그저 집을 지키는 가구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평생 떡을 위해 달렸습니다. 돈을 벌고 건강을 지키고 자식 성공시키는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쌀값 걱정, 학원비 걱정, 대학 등록금 걱정. 그 걱정들을 해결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도 하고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명절이면 시댁 가서 온갖 음식 만들고 제사 지내고 큰 집 작은 집 눈치 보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떡이 풍족해진 지금 오히려 영혼은 굶주려 있습니다. 통장 잔고는 늘어나는데 마음의 잔고는 바닥을 칩니다. 몸은 살찌는데 영혼은 말라갑니다. 냉장고는 가득한데 마음은 텅 비었습니다. 이게 내가 그토록 원하던 삶이었나 싶어 허탈했습니다. 이게 내가 평생 달려온 목표였나 싶어 공허했습니다.
밤은 깊어가는데 잠은 오지 않고 마음은 무거운데 기댈 곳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 침대 옆 서랍에서 오래된 성경책을 꺼냈습니다. 언제 샀는지도 기억나지 않는 교회 등록할 때 받았던 그 성경책 먼지를 털어내고 아무 페이지나 펼쳤습니다. 그냥 무심코 펼쳤는데 그곳에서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 순간 가슴을 치는 깨달음이 왔습니다. 마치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사람이 밥심으로만 사는 게 아니었구나. 내가 평생 놓친 것이 바로 이것이었구나. 육신의 배는 삼시세끼 밥으로 채우지만 내 텅 빈 마음과 영혼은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채워야 사는 존재였습니다. 나는 평생 육신의 떡만 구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떡만 구하며 살지 않았나요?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자식들, 좋은 대학 보내는 것, 좋은 직장 얻게 하는 것, 그것들을 얻기 위해 달렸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몸이 아파도 참고 일했습니다. 마음이 힘들어도 억지로 웃으며 일했습니다. 왜요? 떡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떡은 먹으면 금방 다시 배고파집니다. 아침에 먹은 밥이 점심때면 또 배고프듯이 세상의 것들로 채운 만족감은 순간일 뿐입니다. 돈을 벌어도 더 필요하고 집을 사도 더 큰 집이 탐나고 자식이 성공해도 더 큰 성공을 바라게 됩니다. 끝이 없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또 비고 얻어도 얻어도 또 부족합니다. 이것이 떡으로만 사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말씀은 다릅니다. 한 구절만 제대로 먹어도 평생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려울 때 붙들었던 말씀, 한 구절이 평생의 간증이 되고 슬플 때 위로받았던 말씀, 한 구절이 평생의 힘이 됩니다. 떡은 먹으면 사라지지만 말씀은 먹으면 내 안에 남아 나를 지탱해 줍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을 굶으셨습니다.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셨습니다. 육신은 극도로 쇠약해졌을 것입니다. 그때 마귀가 나타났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얼마나 교묘한 유혹입니까? 배고프면 먹어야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굶고 있느냐? 능력이 있으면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육신의 주린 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영혼의 양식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떡이 없어도 말씀이 있으면 살 수 있지만 떡이 있어도 말씀이 없으면 진정으로 사는 것이 아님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2000년 전 광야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헛헛한 마음으로 앉아 계신 어머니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당신의 빈 마음, 당신의 허기진 영혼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세상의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식의 성공도, 넉넉한 통장 잔고도, 건강한 몸도 당신의 영혼을 채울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당신의 영혼을 채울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육신을 위해서는 얼마나 정성을 다합니까? 하루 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고 영양제도 먹고 운동도 합니다. 몸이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고 건강검진도 정기적으로 받습니다. 왜요? 육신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혼은 어떻습니까? 영혼은 언제 마지막으로 밥을 먹었습니까? 영혼은 언제 마지막으로 양식을 공급받았습니까? 우리는 육신은 굶기지 않으면서 영혼은 평생 굶기며 삽니다. 그러니 마음이 공허하고 삶이 허무하고 미래가 불안한 것입니다. 영혼이 굶주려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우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아니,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또 떡으로, 또 세상 것으로 그 소리를 묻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영혼의 허기는 세상 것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바꿔봅시다. 너무 늦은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적절한 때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보십시오. 니고데모는 나이든 종교 지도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나 거듭났습니다. 삭개오는 인생의 절반을 죄악으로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강도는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고 낙원을 약속받았습니다. 하나님께는 너무 늦은 때가 없습니다.
밥 짓는 시간만큼 말씀을 짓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평생 육신의 밥을 짓느라 수고하셨으니 이제 영혼의 밥을 지으실 때입니다. 자식 걱정하는 시간에 십일조를 떼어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하루에 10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그 10분이 하루 중 가장 평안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10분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한 달을 바꾸고 1년을 바꾸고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눈이 침침해 성경 읽기가 힘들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들으셔도 좋습니다. 오디오 성경을 들으며 설거지를 하셔도 좋고 산책하며 말씀을 묵상하셔도 좋습니다. 큰 글자 성경을 사셔도 좋고 성경 앱을 깔아서 글자 크기를 키워 읽으셔도 좋습니다. 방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방법을 가리지 않으십니다. 당신을 만나기 원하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은 어떤 말씀을 제 영혼에 먹여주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는 말씀을 주세요. 오늘 제게 필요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그날의 말씀을 받으세요. 성경을 펼치든 묵상집을 읽든 설교를 듣든 큐티를 하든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받으면 되새김질하세요. 소가 풀을 되새김질하듯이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생각하고 묵상하세요. 아침에 받은 말씀을 점심에도 생각하고 저녁에도 생각하세요. 설거지하며 빨래하며 청소하며 그 말씀을 되새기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당신의 혈관을 타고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말씀이 당신의 생각이 되고 당신의 마음이 되고 당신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이 혈관을 타고 흐를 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이 듦이 서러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축복임을. 젊을 때는 세상 일에 바빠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없었지만 이제는 시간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육신의 욕심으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그 욕심들이 정리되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나이 듦은 저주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자식들이 떠난 빈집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과 단둘이 교제할 수 있는 은혜의 공간임을. 자식들이 있을 때는 시끄러워서 기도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조용합니다. 자식들 눈치 볼 필요 없이 하루 종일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기도해도 밤늦게까지 성경을 읽어도 아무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빈집은 저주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늙어가는 육신이 두려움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으로 가는 여정임을 알게 됩니다. 육신은 약해지지만 영혼은 강해집니다. 겉사람은 후패하나 내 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바울 사도가 고백한 그 은혜를 이제 우리도 경험하게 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을 향한 짧은 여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떡으로만 살던 인생에서 말씀으로 사는 인생으로 지금이 바로 그 기적을 시작할 때입니다. 늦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너무 늦은 때가 없습니다. 모세는 80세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갈렙은 85세에 산지를 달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90이 넘어 밧모섬에서 계시록을 받았습니다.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평생 세상의 떡을 위해 달렸다면 이제 남은 인생은 하늘의 양식으로 채우십시오. 평생 육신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 남은 인생은 영혼을 위해 사십시오. 평생 보이는 것을 위해 수고했다면 이제 남은 인생은 보이지 않는 영혼을 위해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것이 가치 있는 삶입니다. 그것이 후회 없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육신의 식탁도 잘 챙기시고 영혼의 식탁도 풍성히 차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시 세끼 밥 먹듯이 매일 말씀으로 영혼을 먹이십시오. 그때 비로소 당신의 인생이 진짜 배부른 인생이 될 것입니다. 통장 잔고로 배부른 것이 아니라 영혼으로 배부른 인생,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인생입니다. 김권사님은 그날 밤 이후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말씀을 펼칩니다. 큰 글자 성경을 사서 돋보기를 끼고 한 장씩 읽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목사님께 전화해서 물어봅니다. 말씀이 좋아서 새벽 기도회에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여전히 집은 조용하고 자식들은 바쁘지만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김권사님의 냉장고에는 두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 육신을 위한 양식과 영혼을 위한 양식. 식탁 위에는 밥그릇과 반찬이 있고 그 옆에는 성경책이 펼쳐져 있습니다. 육신의 밥을 먹으며 영혼의 양식도 함께 먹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이 가장 적절한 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영혼을 먹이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빈 마음을 채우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풍성하게 하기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이 오늘 하루 당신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양식도 영혼의 양식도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속삼 채널이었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